샬롬, 오늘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광복절이었습니다. 빼앗긴 땅과 주권을 다시 찾게 된 빛이 돌아온 광복을 기억하고 보내셨습니까? 빨간 날 또는 하루 쉬는 날, 국가 공휴일 팔월 십오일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는 깊이 생각하지 못하고 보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날이 우리에게 참 가치 있고 기억해야 할 날인 것은 바로 이 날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은 하나님께서 참 사랑하시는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회개의 대부흥 운동으로 이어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의식이 깨어난 사람들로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게 하셨고 피 흘리고 애쓰고 힘쓰며 독립운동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대한민국을 일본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시며 자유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 마음껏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런 기쁘고 감사한 날 하나님께 어떤 감사와 찬양을 드리시겠습니까? 빛이 돌아온 날 광복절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이 나라를 지켜주셨음에 감사드리십시오. 하루 동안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던 일은 없었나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나라, 이 땅이 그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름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지지 않고 죄 가운데 살아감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는 일들입니다. 혹 오늘 하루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던 일들이 있는지 돌아보며 하나님께 회개하십시오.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시작된 순간은 언제였나요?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내 안에 충만히 일하시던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선교를 위해 기도하며 선교 헌금, 옥합 헌금을 하고 계십니까? 또 세계 복음을 위해 선교 현장에서 헌신하는 선교사님들과 복음을 위해 생명을 걸고 믿음을 지켜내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까? 마지막으로 내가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과 목원들이 예수 생명으로 살 수 있도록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달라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가만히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은 우리를 다르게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레위기 말씀에 땅의 주인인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임시 거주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 땅을 어떻게 관리하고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내 것을 챙기기 위해 더 많이, 더 좋은 것을 차지하려고 혈안이 된 모습으로 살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나그네로 온 사람들을 환대하고 어려움이 있어 토지를 판 자들이 있다면 대신 갚아주라고 하시며, 형제가 가난하여 빈손으로 곁에 있으면 돕고 함께 생활하며 섬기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말입니다. 선교를 위해 드리는 헌금, 또 간절한 기도, 나의 사랑하는 가족과 목원들이 예수 생명으로 살기 위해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점검하며 우리의 삶의 모습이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 닮은 삶으로 살고 있는지, 그 예수님의 사랑의 생명이 우리 안에 흐르고 있는지 다시 점검하는 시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하루를 돌아보며 감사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며 우리의 잃었던 주님 사랑하는 마음을 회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닮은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텐데 그렇지 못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많음을 발견하고 회개합니다. 우리 손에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의 주인이 내가 아닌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뜻에 맞게 잘 사용되어지도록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며 살 수 있도록 우리나라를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기도와 말씀으로 세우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맡겨주신 이 나라 이 땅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에 먼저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 하루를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회복이 필요한 지체에게 회복을, 치유가 필요한 지체에게 치유를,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지체에게 하나님의 위로로 영혼육이 회복되어지는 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